초기 비용이 또 그만큼
예. 안 아파요 막 써 있어.
어, 그 의사의 실력이랑은 좀,
향후에 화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고기 스테이크 한 점 빡 빼, 거기서.
절대 회복이 안 되거든요.
음.
몰라도 상관없지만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굳이 캐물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와디와 면이 속 시원하게 물어보겠습니다. 본격 잡지식 유튜브 와디와 면의 쓸데없는 인터뷰 이제 시작합니다.
저희 앞에 바로 앞에도 치과인데 말고도 치과들이 뭐 인테리어 디자인이나 뭐 자기는 홍보하는 어떤 홍보물 이런 것도 굉장히 이쁘게 되게 잘하더라고.
음.
그렇죠. 근데 그게 또 초기 초기 비용이 또 그만큼 소요가 되고 하니까.
그러니까 뭐 우리 예. 그런 것들도 다
예.
그러니까 초반에 그 리스한 비용과 뭐 대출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 끼고 했으면은 그거를 넘으면 그다음부터는 어쨌든 순 수익이 되는 거니까.
신경 써야 되는 거. 네네네.
그러니까 좀 초반에 잘하면 이제 쭉 오래
근데 이게
아니 기계도 근데 또 나도 치과 가면 약간 기계 좀 오래됐잖아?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거기 또 안 가.
아, 그래, 그치.
그죠, 약간 그런.
새 거, 하얀 거, 좋은 거.
쎄가 좋은 거 있어. 막 물방울 레이저 막
<laughs> 그렇지, 뭐 이런 거.
그래서 요즘 치과들 보면
안 아파, 안 아파요 막 써 있어.
응.
어떻게 보면 뭐 트렌드이면 트렌드일 수 있지만 다 뭔가 화려하게 인테리어를 장식한 치과들이 많아요.
음, 맞아요.
근데
아,
음,
그만큼 또 비용도 많이 들기도 하지만 어쨌든 다른 병원은 그렇게 다 이쁘장하게 꾸몄는데 내 병원만 또 허르기만 하면 또 뭔가
그러니까. 초라해.
그렇지.
그렇지.
좀 차등이 생기니까 또 꾸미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오래된 맛집이랑 또 다르니까 치과는
네. 음.
아, 그렇죠.
음,
근데 물론 이제 또
오래된 맛집이라.
맞아.
또 단골이
약간 다르니까.
노포야, 여기는 치과는 노포인데.
옛날부터
맞아. 아, 이거 또 이거 얼굴에 덮어주고 이런 것들도 막 관리를 잘해야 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거 아니야.
다 위생적인 건
맞아요. 어,
깨끗하고.
당연히 기본이지만 이제 예를 들어 뭐 몇십 년 동안 오랫동안 이제 해온 치과들은 굳이 인테리어에 신경을 안 써도 예전 그 단골인들의 손님이 이제
당연히죠. 기본이죠. 음,
그렇지.
있기 때문에 굳이 외적으로 이렇게 화려하게 안, 안 해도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이제 새로 생기는 병원에 있어서는 다 뭐 샹들리에에 뭐 뭐에 뭐 이런
음.
음,
거 다
맞아.
음.
꾸며놓잖아요. 근데 그런 걸 또 안 할 수 없는 또 분위기니까 그런 게 그렇죠.
심지어 막 인스타 이런 것도 열심히 하시더라고.
이제 이제
아, 그렇죠.
치과
예.
뭐 그런 지금 같은 유튜브나
자기는 병원 이런 거. 어, 예.
웹사이트나 이런 것도 요즘은.
다 이제 그런 에스엔에스를 통한 뭐 그런 마케팅도 많이 하죠.
음.
네.
근데 사실 그 의사의 실력이랑은 조금 별개일 수는 있긴 해요, 사실.
그렇죠.
예.
음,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예.
그리고 개원을 하면 지금 혼자 하세요?
아, 저는 같이 지금 있습니다.
두 명이서.
네네.
그러면 직원은 몇 명 써야 되는 거예요?
그게 또 그, 규모마다 다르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체어가 한 대가 있으면 거기에 어시스트가 한 명은 있어야 되고, 예를 들어 체어 세 대면 또 세 명씩 있어야 이 진료하면서 또 중간에 또 이 진료 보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바퀴 달린 의자로 싹 왔다가
어,
그렇죠. 예, 왔다 갔다.
여기 싹, 싹 왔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의자는 따로 있어요.
근데 더,
예, 그 사이에 여기,
<laughs> 걸어가야 돼요.
음,
예.
아, 그래요?
아, 걸어가야 돼, 걸어가야 돼.
근데 치과가
<laughs>
의자 하나로 서
크면 클수록
왔다 갔다 안 해요.
엉덩이 붙여놓는 거 아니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먼지 날려요, 먼지
그래서 많이
아, 그렇구나.
날려요. 예.
씨씨티비로 많이 돌려보면 저 혼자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어,
지금 체어가 몇 개신데요?
저희는 이제 그 세 개, 세 개씩 있어서 여섯 개로 저도 이제 세 개 쓰고 다른 원장님도 세 개 쓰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음, 어,
네.
어.
그러면은 휴일은 어떻게 돼요?
휴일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주 오 일 사십 시간제 맞추되 이제 그 스태프 선생님들도 다 거기에 맞춰서 어차피 저희는 특성상 토요일 이제 진료는 해야 되기 때문에 평일에 이제 번갈아 가면서 좀 쉰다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음, 아, 그러면 일요일은 무조건 쉬고.
그렇죠.
그 병원마다 좀 다르긴 한데 어, 보통은
네.
보통은
거의 쉬려고 하죠.
이제 좀 빨간 날은 대부분
맞아.
예.
쉬고
일요일은
아.
네, 그 평일에 이제 뭐 반, 좀 반만 이렇게 좀 오프를 한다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하긴 선생님 둘이면 이게 교차하면서 할 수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혼자 개원하는 입장에서는 그 쉬는 것 자체가 부담이 되는데 조금 이제 규모에 있어서 둘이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한 명이 쉴 때 좀 이제 부담이 덜.
있겠다. 네. 근데 그렇게 둘이 하면 또 싸우더라고.
음.
그럴 수 있죠. 그리고 또
아,
영혼의 친구를 만나지 않으면
나눠가지니까 어,
어,
힘들어.
그래서 아무리 친해도 무조건 계약서는 쓰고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
예.
어,
거죠.
세세하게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
예, 아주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어.
예.
어, 에, 맞아. 이것도 사업이니까
괜히 음.
그러니까 똑같아.
맞아요.
아 일단 해보자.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이, 이렇게
예.
그거 안 된다.
하면 다
음.
우리 좋은 게 좋은 거지!
뒤끝이 안 좋기 때문에. 야,
하다가 으쌰으쌰
아니면
내 친구
하다가는.
차라리 둘 다 성향이 비슷하면은
아이가 뭐 이러면서 막 예.
예.
예를 들어서 서, 서로 이타적이거나 아니면 서로 각자 거 잘 챙기는 스타일은 오히려 문제가 안, 나- 안 생기는데 한 명은 좀 싫은 얘기
예.
어,
잘 못하고 한 명은 또 잘 챙기고 그러면 오히려 또
하긴 둘이 내면,
그치. 사이즈, 사이즈.
예, 그러면 오히려
둘이 내면 엑스레이 기계도 하나만 사면 되고.
그런 장점은 있죠.
그래서 이제 공동 개원 개념에서도 이제 여러 장단점이 있는 거죠.
어, 그렇죠. 어,
예.
음.
이제
대신 혼자 하면 혼자 또
어.
또
근데 막 환자들 누워있는데 위에서 막, 뭐 이럴 수는 없잖아.
다 먹는 거고. 아니, 아예 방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안 보는 케이스가 있, 있더라고.
아, 그렇죠. <laughs> 그런 경우는 있죠. 아,
아, 지금 안 보고 그러면 하는 거겠네. 딱 좀 날려 잘려서.
아유 근데 그렇게 안 볼 수 있는 규모면 상당히 큰 거고요. 예, 다
아,
아, 그치.
이게 좀 비좁게 있어요.
아.
어깨 부딪혀 가면서.
음.
지금은 뭐 문제 없으시고.
아유 좋습니다.
아.
아, 지나갈 때 body check 안 하고.
<laughs> 자, 그 진상 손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그렇죠. 환자도 손님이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와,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갑질 가까운 거를 할 수도 있지 않나?
아니면 음, 뭐 그런 특이 케이스를 말씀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더 예, 예민 얼마나 이제 예민하냐 이제 차이인 거죠.
음, 그렇죠.
네, 또 성향도 다 이제 좀 공격적인 분들도 있고.
네. 이, 이것만은 지켜주세요라든지.
근데 음, 그 병원이나 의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맞아.
네.
가장 신경을 쓰게 되는 환자가 어, 뭐 챙겨주시는 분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고마워서
아, 아, 뭐
아.
어,
너무
네.
뭐, 예, 예, 예.
고마워서 산삼을 갖다 주고 이러고.
아, 이거 뭐, 그거에 걸리는 건가?
<laughs> 캡틴 큐라도 한번 이렇게.
<laughs> 잠깐만.
<laughs>
아, 그러네.
김영란 법. 예, 아니, 안 받았습니다. 자,
아,
김영란 법에 의사도 적용돼요?
모르겠네요, 정확히.
그래도
아, 네.
음.
뭔가를 그렇게 대가
너 의사한테 뭔가 준다는 걸 생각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러네. 왜냐면 이게
뭐
아니, 어. 아,
선물인데.
좋았자 그냥 간단한 간식 정도,
예전에 뭐 술 주신 적은 있어요?
아,
예, 간식
음료수 뭐 이런 거?
술.
예, 그런 거.
정도.
음료수
아, 술, 어.
예.
고액의
정도야 뭐.
예, 예, 거의 그런 건
그런 걸 받은 적은 없어요.
그렇죠.
전혀
예.
아니고, 어디서 원장님 밑에서 일할 때 원장님 친구분이 주신 거.
없어요. 예.
아, 네네네네.
아, 아, 아.
그냥 간단한 그냥 그런 것만
근데 오- 되게 좀, 예, 그쵸.
네.
받으라도 이제 그런 게 또 향후에 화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어.
아니면 이제 그런 게 있죠.
조심해야 되네.
환자가 의사도 이제 몸이 힘들 때가 있, 기 때문에 너무 착한 거보다 아니면 이제 너무 진상이면은 또 좀 약간 빨리 해서 피하고 싶은 게 있어서
네.
어.
약간 약간 예민한 분이 가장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분이.
아하, 이 사람 약간 까칠해. 그렇다고, 어.
그러니까 너무 아무 얘기도 안 하는 사람보다 조금은 이거 좀 봐주세요 이런
어.
그럼 피곤하다가도, 아, 그래, 얘 좀 까칠하지 하면서 또 생각하고, 그 대신, 음, 너무 까칠하면, 어, 빨리 끝내버려
분들이 예, 좀 더 하자. 아. 근데 너무 그러면 또 예, 예,
어, 어.
이거니까 좀, 이렇게 좀, 야,
약간 피하고 싶은 게 생기니까 예.
아, 이것도 사람 대 사람의 일이라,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결, 결국엔 이제 뭐 좀 어떤 말하는 성향이나 뭐 관상을 좀 보면서 어떻게 이제 케어를 해야 될지 이제 그런 거를 미리 좀 파악하고 같이 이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음,
어떤 어떤 분들은 세세하게 얘기를 해줘야 될 분들이 이제 있고 어떤 분들은 그냥 뭐 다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원장님께서 알아서 해주세요 하고 그냥 간단하게 빨리 그냥 그 할 거를 하고 또 보내는 분들이 또 좋은 분들도
어.
음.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다 성- 성향에 맞춰서 해야
어, 어, 맞아요.
나는 어떤 고객이었지?
돼요.
나는 <laughs> 크, 아무 말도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냥. 아, 하고, 에, 에, 에 하다가.
그렇죠. 나는 또, 제, 저는 가는 치과 이제 선생님이 워낙 또 친한 분이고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뭐 얘기를 뭘 못, 잘 못하겠더라고.
음, 근데 어, 맞아요.
난 지금 치실이랑 치간칫솔을 쓰는데 옛날에 그걸 쓰기 전에는 내가 여기 어금니 쪽이 약간 이렇게 나가지고 항상 안에 음식물이
음,
네.
음, 음,
끼고 이런 걸 몰랐어요, 잘.
음.
맞아, 몰라.
치과 할 때 모르잖아.
자기가 몰라요. 음.
근데 이거를 아 하면은 거기에 그 이렇게 생긴 꼬챙이로 싹 하면
음.
봐가지고,
어, 고기 스테이크 한 점 빡 빼 거기서. <laughs> 그다음에 양치가 잘 안 되고 있어요 이러는데 너무 민망하는 거야.
아이, 맞아, 맞아. 아, 빼가지고 내 눈앞에 이렇게 보여줘.
어, <laughs> 얘 양치가 잘 안 되고 있어.
아, 아, 참.
스테이크만 나오면 다행이죠. 뭐, 뭐 콩나물, 시금치, 김치 뭐 그
똥이 나와. 어,
아,
맞아. 아, 이거 진짜 몰라.
또 이제 하루 하루 정도 된 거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또
음.
아.
오랫동안 많이 저장을 하게 되면
예, 많이 나와요. 예, 많이 나와요.
와, 그러니까 그렇게 닦아도 있, 있단 얘기야.
아. 있어, 있어, 있어.
음,
그래, 그
치간칫솔 이런 거.
음,
다음부터, 그 다음에 이, 이, 지금은 치실을 안 쓰면 되게 답답해.
맞아. 그럼 이제 한번 느끼고
음, 하는 게 좋아요. 예.
어, 어, 느끼고 나면.
나면은 이제 그 부분을 아는 거지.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치, 치실을 정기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잇몸도 건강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데 만약에 알게 모르게 그 사이에 자꾸 음식물이 끼고 하면 잇몸이 부으면서 잇몸 자체가 이렇게 내려가게 돼요.
음, 음,
그러면 치아하고 치아 사이 그 공간이 훨씬 넓어지다 보니까 한 번 끼더라도 일반 양치를 통해서 안 빠져요.
안 빠지죠. 음,
근데 그게 계속 누적이 되면
아,
맞아, 맞아.
잇몸이 내려가면서 뼈까지도 같이 흡수가 되다 보니까 점점 그 골이 깊어지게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예방을 하기 위해서 정기적인 스케일링과
정기적으로.
저는 이미, 저는 이미 뭐 새끼손가락 들어갈 정도로 넓어졌어.
아.
그래서 그래서 정기적인
그러니까 지금 정기적으로 치과 가는 거 되게 중요하다.
음, 맞아요.
필요성이 스케일링, 뭐 잇몸 치료가 뭐 그 증상이 없더라도 그거를 그 해야 되는 이유가 현재 잇몸선을 유지하기 위한 그 목적인 거예요.
어.
예. 증상이 있어서 스케일링 받는 게 아니고 그 치석이랑 그 잇몸적인 염증을 제거를 해야 잇몸선이 유지가 되는데 그거를 안 하게 되면 치석은 치석대로 다 세균이 득실거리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잇몸이 계속 내려간다는 거예요. 근데
음,
음.
잇몸이 한번 내려가게 되면 절대 회복이 안 되거든요.
음.
아.
인사돌 먹어도요?
네, 인사돌은 그냥 영양제
인사돌 안 돼.
인사도 약간 영양제 같은 개념이어서, 예,
개념이고, 예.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잇몸 치료라는 건 깊은 스케일링 개념으로
이가탄도 안 되고.
비슷한 거죠. 음.
치아랑 잇몸 사이에 그 사이에 있는 염증을 직접적으로 기구를 통해서 제거를 해야 잇몸이 붓기가 가라앉으면서 다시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치실 말고 워터픽이라고 있어요.
내일 빨리 스케일링 해야겠다. 예, 예,
워터픽 있어, 워터픽 있어.
예, 그런 건 집에, 예, 그러니까 집에 구비해서 하는 게 좋아요.
근데 그게 되게 귀찮아서 잘 안 하게 되더라고.
어, 그래요?
코스트코에 팔거든, 그거 싸게.
예, 왜냐면 그런 깊은 데는 치실로 안 나오면은 워터픽은 대신
네.
저는 그 치간 칫솔 쓰거든요.
마사지도 하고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것도 좋죠.
나도 치간칫솔 써.
예.
음, 쏙쏙쏙.
그래서 치과는 뭔가 느껴진 순간부터 이미 한참 늦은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뭐 잇몸이 욱신거린다거나 뭐 시리거나 뭐 뜨거운 거에 반응한 거, 그건 이미 지금 상당히 진행이 된 거고,
어.
나 망했네, 지금?
항상, 항상 예방적인
지금부터 해서 우리 아직 삼십 대잖아요?
예.
차원에서, 그래서 정기적으로 어느 치과든 간에 정기적으로 스케일링은 기본적으로 하되 거기서 정기 검진을 통해서 혹시나 문제가 있는 거를 사전에 예방을 해야 나중에 그 잇몸 내려가거나 아니면 그런 큰 문제를 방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오히려 이제 충치 같은 게 있는 분들은 가끔씩 와서 다른 것도 보는데 충치가 잘 안 생기는 분들은 오히려 한참 잇몸 다 내려가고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단 것도 보니까. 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가-, 가벼운 충치 정도가 문제가 아니고 잇몸 관리가 안 되시는 분들이 그, 지금 느끼는 것처럼 그렇게 내려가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더 큰 문제죠, 사실. 음,
어.
예.
맞죠.
그래서 향후에 예를 들어 뭐 임플란트를 할 상황이 됐다고 하더라도 잇몸 관리가 안 되면 임플란트마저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 맞아.
어, 나 근데 잇몸 관리라는 말을 처음
임플란트를 받쳐줄 수가 없군요.
그렇죠.
들어봤어.
그러니까 일- 일반적으로 그게 많이 널리 이- 인지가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이 오면 항상 잇몸을 그렇게 강조를 해요.
음. 혹시 오늘
예,
아,
일 번에 스케일링 잇몸관리 이걸
예. 무조건. 예.
그쵸.
써주셨어.
그러니까 스케일링도 누- 누가 이제 뭐 스케일링 해주세요 하면 항상 잇몸을 체크를 해서 상태가 괜찮은지를 먼저 봐야 돼요.
음,
예, 그러니까 잇몸이 온전하고 문제가 없으면 그냥 스케일링 정도만 하시면 되는데 지금처럼 잇몸이 엄청 안 좋은데도 인지를 못 하신 분들은 반드시 전 거울로 보여줘요. 조금만 건드려도 피가 그냥 홍수나듯이 계속 나거든요.
음.
잇몸 건드려도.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잇몸이 계속 퇴축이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나 피 잘 나는데.
음,
나도.
네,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게 잇몸이 계속 약해지게 되면 치아를 잡아주는 그 뼈의 기반이 약해지면서 치아가 흔들리면서 자꾸 치주병이 생기는 원인이 그건 거예요. 잇몸 관리가 안 되면 아무리 충치를 치료를 하더라도 뿌리를 잡을 수 있는 뼈 자체가 소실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치실 한 번 하고 치간칫솔하고 양치하면 빨간 물이야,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가장 문제가 되는 거예요.
바로.
그러니까 잇몸 치료가 이제 필요한 거죠. 이건 나이에 상관없어요.
그렇죠.